마무리하시죠. 김병주 의원님 추가 좀 해드릴게요. 왜냐하면 빨리 우선 주질의는 좀 끝나는 게 좋거든요. 제가 5분 할 때 여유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정청래 대표님은 당대표를 맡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병주 의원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병주 의원님 말씀에 공감. 우리 군도 여러 가지 지금 중간 간부 이탈 문제 여러 가지가 재정적 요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점도 좀 고려해 주시고, 사실 50년 100년이라 하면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은 그저 무료로 달라 이런 소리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자체와 좀 협의를 해서 이 문제를 또 지혜롭게 풀어나가고, 여야 의원님께서 방안을 제시하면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도 호응을 하겠습니다.